미용해야지 이제 노을이. 미용해야지.
고양이들은 거저 버려지고 학대당하고 이렇게 이제 구조돼서 온 애들.
그렇구나. 친구들이에요?
예, 예, 둘 다 입양됐어요.
아, 입양됐어요?
요 녀석.
아, 어디 가? 어디 가? 음. 소가 있네. 음. 와. 음. 고양이 친구들이 있구나. 안녕. 고양이도 있어요.
어, 고양이.
네.
여기 뭐 창고 안에 군데군데 다 있어.
어. 어이구, 어이구. 음, 고생 많네.
알았어요.
음.
아니 이분이 저기예요. 여기 쥐.
안녕.
견주.
<laughs>
쥐.
아이고, 거기 아픈가 봐요?
얘도 심장약 먹고 있어요. 예, 지금 기관지 협착이랑 심장약이랑.
어. 네.
오백만 원 받았으니까 거기다 후원 좀 하겠다.
음. 음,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너무 맛있게 먹는다.
조용히 하거라.
조용히 하거라.
깜.
데려다가 이렇게 할 예정이야.
냠냠냠냠.
계속 양이 주는 거예요.
어, 맞아.
처음에 기존에 그 사장님이 직접 오셨을 때는 여기 둘 다 지들이 지가 사람인 줄 아는 애들.
아.
<laughs> 미용해야지 이제 노리. 미용해야 돼.
어, 모델이다.
모델 됐어.
봄이, 봄이 모델 됐어.
모델 됐어.
아.
어, 영심아 여기 있어.